농구선수 출신 방송인 서장훈이 이미지 세탁 바람을 드러냈다. 22일 방송되는 KBS2 대화의 희열 예는 전무후무한 농구스타에서 진격의 예능인으로 거듭난 서장훈을 만나 대화를 펼친다. 이날 서장훈은 오랜만에 농구선수 시절을 떠올리며 감회에 젖었다. 특히 서장훈은 사람들의 찬사를 받음과 동시에 비판과 오해, 견제를 받았던 선수 생활을 떠올리기도 했다. 코트 위 검투사와도 같던 공격적인 그의 플레이는 전설적인 기록을 남기기도 했지만 이기적이라는 평가를 받았던 것. 그렇게 농구밖에 모르던 서장훈은 은퇴 후 어쩌다 보니 방송에 입문하게 됐다. 서장훈은 유재석의 호출을 받아 한 예능에 출연하게 된 사연을 말하며 뜻밖의 감동으로 다가온 방송의 매력과 본격적으로 방송을 시작하게 된 이유를 털어놓았다고. 무엇보다 서장훈은 방송 후 사람들의 시선이 달라졌다고 말하며 나는 이미지 세탁이 필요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해 눈길을 끌었다. 이에 유희열 등 출연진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사연에 깊은 공감을 했다고. 과연 서장훈이 이미지 세탁이 필요하다고 말한 그의 남모를 사연은 무엇일지 관심을 집중시킨다. 뿐만 아니라 이날 서장훈은 목도리 도마뱀, 목장훈이라는 조롱 섞인 별명의 일화를 전하기도 했다. 당시 부상 때문에 한 목보호대조차 과시를 위한 쇼잉이라고 오해를 받았던 것. 서장훈을 울컥하게 한 그의 선수 시절 아픔들은 무엇이었을까? 최고의 선수였지만 반대로 상처 가득한 비판을 받기도 한 서장훈의 농구선수 삶이 남다른 울림을 전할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22일 오후 10시 45분 방송. KBS ETV 대화의 희열 2는 시대를 움직이는 한 사람의 명사와 만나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토크쇼. 22일 방송에는 한국 농구계의 레전드 스타이자 혜성처럼 나타난 예능거인 서장훈과 만난다. 이제는 방송인으로 더 친근한 서장훈의 180도 다른 농구 선수 생활을 이야기하며 그의 속마음을 들어보는 시간이 될 예정이다. 서장훈은 한국 프로농구 리그 KBL 역사상 최다 득점과 최다 리바운드를 기록한 전설적인 선수다. 특히 그가 기록한 개인 통산 득점 13,231점은 아직도 깨지지 않은 기록이다. 또한 그는 국가대표 센터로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목에 걸며 한국 남자농구 역사에 영광스러운 한 줄을 남기기도 했다.
하지만 서장훈은 제 인생의 농구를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아쉬움이라고 고백해 눈길을 끌었다. 더 좋은 선수가 되지 못한 게 인생의 한이라고 말한 서장훈은 평생 한 농구에 대한 애정과 여전히 가슴 한구석 남아있는 선수로서의 아쉬움을 털어놓았다. 또한 서장훈은 아직도 가장 슬픈 단어가 은퇴라고 말하며 당시 자신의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한 은퇴식 당시의 심경을 이야기하기도 했다. 다시 생각해도 가슴이 울컥하고 눈시울이 붉어지는 농구를 향한 서장훈의 진심은 현장에 있던 모두의 가슴을 찡하게 만들었다고. 옆에서 지켜보던 유희열은 장훈 씨를 오래 봐왔는데 이런 눈빛은 처음 본다며 서장훈의 손을 꼭 잡는 모습으로 대화의 울림을 더했다. 서장훈이 눈물로 고백한 농구를 향한 속마음은 무엇일까? 가슴 한켠 자리 잡은 아쉬움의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 한편 이날 방송에서 서장훈은 인기 절정의 연세대 농구부 시절부터 코트 위의 검투사로 활약했던 프로 선수 시절 등 농구인으로 살아온 서장훈의 영광과 그에 따른 오해와 비판 등을 모두 털어놓는다. 또 예능인임을 부정하던 그가 계속 방송을 하는 이유, 앞으로의 삶에 대해서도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할 예정으로 기대를 높인다. 하루의 끝에서 만난 대화의 마법. 서장훈과의 one night deep talk 대화의 희열은 22일 오늘 밤 10시 45분 KBS ETV에서 방송된다. 지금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맹활약하고 있는 서장훈이지만 그는 농구 코트를 휩쓴 레전드 스포츠 스타다. 특히 1990년대 한국 농구의 붐이 일던 시절 서장훈이 있던 연세대 농구부의 인기는 그야말로 하늘을 찔렀다. 서장훈은 당시 숙소 앞에 500에서 600명 팬들이 찾아왔다. 하루에 팬레터 1000통씩을 받았다며 쌀가마니로 실어나를 정도로 엄청난 양의 편지를 받았다고 말했다. 각종 CF, 드라마 특별 출연 등 인기 연예인 못지않은 생활을 보냈다는 서장훈의 그때 그 시절이 생생히 소환돼 귀를 솔깃하게 할 예정. 또한 서장훈은 오빠 부대의 원조인 연세대 농구부 우지원, 이상민 등 꽃미남 선수들 사이에서 살아남을 방법을 연구하게 된 일화도 밝혔다. 잘생긴 형들 사이에서 나만의 매력 어필 방법을 개발했다는 서장훈의 눈물겨운 노력이 웃음을 터뜨렸다. 이어 서장훈은 그때 그 노력이 40세 은퇴하고 나서 이렇게 쓰이게 될 줄 단 한 번도 생각 못했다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
이 밖에도 서장훈은 아웃사이더 농구 후보 선수에서 고교 루키가 되기까지 농구 선수로서의 성장기와 전설적인 기록 뒤 따랐던 빛과 그림자, 은퇴 후 방송을 하게 된 이유, 아쉬움으로 남은 농구에 대한 솔직한 속마음까지 털어놓았다. 최근 방송인 오정연 근황이 공개된 가운데 서장훈 오정연 이혼 사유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서장훈 전 부인 오정연 결혼과 이혼 뒷이야기가 공개된 과거 방송도 세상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서장훈은 지난 2009년 오정연 아나운서와 결혼했지만 성격 차이로 2012년 이혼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오정연 서장훈 결혼과 이혼 비화가 2016년 2월 방송된 채널 풍문으로 들어쇼에서 공개돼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지난 2008년 서장훈 아내 오정연 아나운서는 비바 점프볼 1한 농구 프로그램을 진행하던 중 인연을 맺게 됐고 두 사람은 2009년 열애 공개 4개월 만에 결혼에 골인했습니다. 당시 오정연 아나운서는 서장훈을 오해에 대차게 찼다고 전해졌지만 진심에 반해 결혼까지 이르렀으나 결국 3년 만에 이혼하게 되는데요. 특히 서장훈 오정연 이혼 사유 그의 결벽증 때문이라는 루머가 돌기도 했습니다. 서장훈의 정리벽은 유명했는데 이에 대해 정확하게 맞춰져 있지 않으면 슛을 던져서 공이 안 들어갈 수도 있다며 직업병이자 징크스라고 해명하기도 했는데요. 여기에 오정연 아나운서의 낭비벽이 이혼 이유였다는 찌라시에 대해 양측은 법적 대응을 했고 9명이 적발돼 사과한 7명을 제외하고 나머지 2명은 처벌을 받은 걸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당시 서장훈이 수백억 원을 보유한 자산가로 알려지면서 서장훈 오정연 위자료와 재산분할의 세간에 관심이 쏠리기도 했는데요. 이에 대해 오정연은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모든 합의를 마친 상태고 이혼에 대한 위자료나 재산분할 청구 소송은 걸지도 않았고 걸 계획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MBC 황금어장 무릎팍 도사에 출연한 서장훈은 이혼 루머에 대해 이혼 심경에 대해 침묵한 이유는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며 말문을 열었는데요. 이어 서장훈은 여러 가지 노력을 했지만 성격과 가치관의 차이 때문에 헤어지기로 했다고 밝힌 뒤 내가 같이 살아봤기 때문에 그 친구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아는데 그 친구가 다른 사람에게 잘못된 이야기를 들어야 될 만한 사람이 아니다. 라고 오정연 아나운서에 대해 해명한 바 있습니다. 오정연은 서울대학교 체육교육학과를 졸업했으며 대학 재학 시절에는 샴푸 CF를 촬영할 정도로 뛰어난 미모를 인정받았는데요. 이후 오정연 아나운서는 2004년 청주 MBC 아나운서로 발탁, 경력직으로 2006년 제32기 공채로 KBS에 입사했습니다. 이어 아나운서 오정연은 KBS ETV 스타 골든벨 클래식 오디세이 등을 진행하며 KBS의 간판 아나운서 중 한 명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고 6시 내 고향, 특파원 현장 보고, 세대공감 토요일 등을 진행했는데요. 오정연은 지난 2015년 1월 5일 KBS에 사표를 제출, 수리되어 2월 9일 퇴사했습니다. 이후 오정연은 2016년 MBC 워킹맘 육아대디를 통해 연기자로 변신했습니다. 오정연은 첫 연기 도전임에도 불구하고 120부작의 긴 호흡을 안정감 있게 이끌어가며 연기자로 자리를 잡아갔는데요. 또한 오정연은 SBS 드라마 질투의 화신에서는 경력직 아나운서 채용시험에 응시하는 지원자로 등장해 카메오로 활약하기도 했습니다. 오정연 아나운서는 프리선언 이후 예능 프로그램과 드라마 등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정연은 최근 홈초이스의 사전 제작 청춘 멜로드라마 로스타임 라이프 출연을 확정지었습니다. 로스타임 라이프는 갑작스러운 죽음 직후 약 30시간을 더 살 수 있는 로스타임을 부여받은 주인공이 사랑과 삶의 의미를 찾는 이야기를 담은 작품으로 오정연은 극중 주인공의 로스타임을 중계하는 캐스터로 변신하게 됩니다. 서장훈은 연세대를 거쳐 프로에 데뷔하면서 대한민국 농구 역사상 최초로 1만 득점을 하며 화려하게 선수로 활동했습니다. 이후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예능감을 인정받아 방송인으로 제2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데요.